어디 갔어? 아, 떠라.
같이 봐봐. 어떻게 나오나 보자.
간다. <laughs> 간다. 안 돼, 안 돼. 어, 올라가. 올라가.
아, 저, 저, 저렇게 성공시켜 저렇게 나오는 거야?
어우, 씨, 나이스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됐어, 됐어.
오, 아직 몰라. 스톱.
파란 거.
안 돼! 오, 씨. 야, 제발. 그렇지. 한 번만 더, 한 번 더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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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됐어, 됐어.
아우, 살았다. 어우,
김나는 어떻게 나와?
콤보가 떠야 돼. 아우, 성공했어.
그냥 일반이야, 얘는?
응.